새벽부터 일어난 은유리. 고데기를 하지 않으면 개털인 머리를 정리해준다.
화장을 시작하겠습니다. 화장을 다 했고요. 너무 졸려! 망고시루.
열 시 삼 분. 저는 이제 일어났습니다. And I, I'm sorry I can't. My love is gone.
망고시루 샀고 다른 것은 빵 샀고 정동문화사 포기하고 바로 이제 이모십으로 갑니다.
성심당 케이크 부티크 후기. 오늘 역대급으로 사람이 많았고 어? 진짜 엄청 먼 곳까지 줄을 섰는데 이제 줄을 서면 그 직원분이 오셔서 다 줄을 통제해 주시고 이렇게 엿들은 결과 가게 안에만 들어가면 살 수 있다. 나 주말에 희망을 가지고 기다려서 두 시간 걸려가지고 시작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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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그럼 이제 밥 먹고 망고시루를 먹방 먹방 하면 끝. 영주야, 아 이렇게 열심히 한다. 짱짱.
푹신푹신한 거 혹시 알아요?
푹신푹신한 거. 아니야, 알려줘 이거. 아, 먹방.
일단 먹어보고 그러면 이거는
오!
생각보다 딱딱해서 놀란 은유리. 그래도 맛은 있나 보다.
영주야, 큰, 큰 거 하나 왔다.
아무래도 마이크를 얘를 줘야 할 것 같다.
음, 얘는 뭐야? 흑임자! 예? 아, 나 흑임자.
사실 은유리는 흑임자를 안 좋아한다.
이름이 들어가서 보면 아는데 말차 속이 다르긴 다르네. 어디?
어, 얘가 훨씬 촉촉해, 안에가. 내가 너무 안 나오는데? 야, 이거 봐봐. 이거 맞아? 괜찮아, 영주가 알아서 해줄 거야. 좀 신경 써줄 수 있는 거 아닌가?
이 집 거.
말차.
이게 소라는 집이야. 내가 소를 이렇게
리뷰하라고 준 거 아니야?
아니, 아까 이렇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제일 맛있다.
음, 음.
그치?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오늘은 청치마 입었어요. 왜냐면 오랜만에 놀러를 가거든요. 아, 애들 만나면 카메라 켤게요. 저희 버스 탔어요.
귀엽네. 도연이요. 이거 내 옷. 이거 내 신발. 이거 내 거.
저희 오늘 출연해. 저희 영화 보러 왔어요. 뭐 보죠, 영화?
그녀가 죽었다.
영화 보고 올게요.
망고시루 다 먹어버렸어요. 죄송요.
불러줘.
육비 시켜 먹을 거야.
육비 검색해라 나는.
자, 오늘 하루 지금까지 정리해드릴게요.
성심당 갔다가 배달시킨 빵이랑 먹고 기절했어요. 눈 떠서 또 빵 먹고 망고시루 먹고 밥 시킬 거예요.
망고시루 어땠어요?
망고시루요? 망고 맛이었어요. 맛있었어요. 근데 지금 속이 너무 니글거려요. <laughs> 너무 토할 것 같아요.
우와! 세 시 반에 도착한대. 뭐 오래 안 걸린다.
어디 봐야 돼?
우리가 보고 싶은데?
아, 오빠 뭐야?
하나도 안 뜨거워.
다들 유정란 그 자체다.
아씨.
마라엽떡 처음 먹는 소감은?
너무 기대돼. 나 래퍼라서 하나도 안 떨려, 근데. 나 매운 거 잘 먹어.
아, 오빠 뭐해?
이거 보지 마. 이런 거 보지 마.
sweet한 래퍼였다.
자, 마라 엽떡 처음 먹어보는 먹어볼게요. 아, 뜨거.
맛있는데?
이제 중독될 것이야.
아, 맛있겠다.
Yummy, yummy, yummy.
다 먹었다. 배부르세요?
조금.
배부르세요?
조금? 저도 조금 배불러요.
우리 셋 다 초코버블티.
내가 산 거야 이거. 식사를 즐겨버렸다. 이미 다 먹어버렸다. 미안. 즐겨버렸다. 이제 갈 거예요.
습하다. 저기 또 여기 나오니까 습하지.
가기 전에 성심당 들리고 갈 거예요. 이제 집으로 갈 거고 집에 가기 전에 롯데백화점 뭐야 성심당 롯백점에 들려서 일단 목표 첫 번째는 잠봉베르 하나 더 사고 반미 있으면 반미 사고.
목표가 참 많은 은율이다. 그 시각 영주는 시쉬로 시작해서 슈퍼노바, 마그네틱까지 아주 신나게 놀아준다.
성심당 롯백에 갔는데 잠봉베르가 없었어요. 그래서 본점으로 또 갑니다. 잠봉베르를 사냥하기 위한 여정을 떠납니다. 개무서워. What's in my bag? 뭐가 들어있냐면요.
지갑, 카드 지갑, 여기 제 카드, 그리고 학생증 민증, 카드 지갑, 그리고 현금 지갑. 얼마 있는지는 비밀. 그리고
은율이가 열심히 What's in my bag 하는 동안 여기는 아까보다 더 신났다. 참고로 세 명 다 엠비티아이 I다. 춤추고 있는 저 둘이 제일 심한 I다.
귀엽네. 우리 오늘 뭐해? 눈카페 갈래? 뭔 소리야, 아무것도 없잖아. 아, 저기 가면 있어.
아무래도 단체로 디지털 디톡스가 시급해 보인다.
다 지쳤어요. 맞아. 저희 다 아이거든요. 다 지쳤어요.
진심 죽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너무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지금 잠봉베르 못 산 기념으로 본점에서 산 이 정체모를 바게트 어쩌고 먹방.
어, 냄새 난다. 빵 냄새 나는데?
다음 거 먹어보겠습니다. 먹방. 응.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트렁크에서 물과 휘낭시에를 가져왔습니다. 휘낭시에 기본 먹방. 오늘 노래방을 좀 즐기고 졸리면 잘게요. 도착해서 다시 킬게요.
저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힘들어. 친구랑 가고 있습니다. 간장 사오라 해서 간장이랑 어, 어차피 마루엽도 먹은 거 아이스크림도 먹으려고요. <laughs> 맛있겠다. 지금 거의 아홉 시인데 친구한테 잡혔어요. 나는 초코퍼지 먹을래.
영주가 사는 거야. 꼬박꼬박. 아, 널 찍는 거였구나. 나 찍는 줄. 자의식이 좀 강해서. 일로 가.
공원?
응.
일로 가야 되는 거야?
일로도 길 있지 않아?
놀랍게도 둘 다 이 동네에 태어날 때부터 살았다.
일로 가. 타코야키.
짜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뭐.
너무 이쁘다고.
진짜 짜증나.
이쁘죠, 우리 영주?
타코야키 먹을게요. 저 이제 다시 마트 가야 돼. 간장을 사야 되는데 간장을 안 샀거든요. 다시 마트 가서 음료수 먹자 우리.
양주 바방. 좋아.
음료수 먹고 간장 사서 각자 집으로 가겠습니다.
쓰레기.
쓰레기 여기다 버려.
쌤쌤. 쌤쌤. 양주 간장?
어, 이거 펌프 아니야?
응?
펌프 노래 아니야?
그런 듯? 어, 맞는데?
무슨 음료수 먹을까요? 탄산? 카프리썬?
난 탄산.
탄산은
카프리썬 먹을까? 오랜만에? 나는 자파링.
간장 먹을까?
좋은데?
저희는 마트 왔어요. 너 자기를 빠르게 두 번 부르면 뭔지 알아?
자기 자기.
자키 자키.
갑자기 춤을 추기 시작하는 영주.
은우 퇴치하는 법 춤추기.
사실 은우를 쫓아내기 위함이었다.
딱세.
같이 추네?
제 남친이 되시면 사랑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사실 남자친구한테 사랑한다고 말 안 하는.
왜죠?
아, 문자로는 하죠. 하지만 입으로 말하면 약간 부끄럽잖아.
야,
아, 말하긴 해. 하긴 해.
너 어떻게 그래? 너 사랑이야, 우정이야? 탈락이야.
우정이지!
늦었어. 쟤는 내일 학교 간대요. 저는 안 가거든요.
어, 무서워, 무서워.
조심히 가고.
망고시루 먹방. 또 망고시루가 있고요. 망고시루 퍼먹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전에서 대전 성심당 투어 끝!
저는 이제 스킨케어도 다 했으니까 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